자, 순창농요금과 들소리 농부님들 예! 우승으로 가세!
좋다! 좋다!
어타!
좋다!
어쩌!
좋다!
어타!
좋다!
어이!
좋다!
어이!
좋다!
어이!
어이! 좋다!
어이! 어찌고! 어타!
좋다!
어찌고!
좋다! 잘한다!
좋다! 좋다!
잘한다.
좋다!
좋다!
야! 어찌고! 좋다!
아하!
하지고!
좋다!
좋다!
좋다! 얼씨구!
어찌고!
좋아!
얼씨구!
좋다! 얼씨구!
잘한다!
좋다!
어찌고! 좋다!
얼씨구!
아마!
잘한다!
아이! 아이!
얼씨구나!
아씨고!
좋다!
잘한다! 좋다!
아마!
좋다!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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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좋다!
잘한다!
어이!
얼씨구! 좋다!
자, 여보소 우리 농부님들! 아, 도깨비 방죽에 물 찼네.
아이고 많이 찼네.
상택에 물 올려 하택에 논 고르세. 도깨비 방죽 물이 넘치네. 이물 품어서 중년동사 어느새 번쩍 이오십이 올라간대. 고동주야 저자는 맑고 임의 생각 절로 난다. 어느새 번쩍 사오이십 올라간대. 흑연새야 우지 말어라. 네가 울면 임의 간자 다 녹는다. 어느새 번쩍 오육삼십 올라간대. 하이거배. 아, 고구 때 파종한 모가 벌써 한 뼘이나 자랐네.
아따 길어.
아, 여보소 우리 농부님들.
아 예.
아, 우리 못 지는 소리를 하면서 물을 한번 지어보세.
찐내 찐내 나도 안 좀 찐내.
좋다. 찐내 찐내 나도 안 죽겠네.
이모를 잘 지어서
찐내 찐내 나도 안 죽겠네.
공연동사를 지어나 보세.
찐내 찐내 나도 안 죽겠네.
잘 떠나가네 잘 떠나가네.
찐내 찐내 나도 안 죽겠네.
우리 동군들 잘 떠나가네.
그렇지. 찐내 찐내 나도 안 죽겠네.
다 되어가네 다 되어가네.
그렇지. 찐내 찐내 나도 안 죽겠네.
애지중지 멋지기가 다 되어가네.
잘한다. 찐내 찐내 나도 안 죽겠네.
좋다.
좋다!
얼씨구 잘한다.
좋다! 얼씨구! 얼씨구! 잘한다! 얼씨구!
좋다.
좋다!
아이고 잘한다.
그렇지!
우와.
얼씨구 잘한다. 좋다.
좋다! 잘해!
얼씨구.
어이 농구님들,
아,
오니월이 낭도요. 우리 농군 시절 돌아와 버렸네 그려.
얼씨구!
모를 심으면서 상사 소리를 내보세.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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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루 사, 사, 이여. 꽃돈을 할, 할, 라지고 거듭 거듭 심으나 보세.
여기도 저기 저기도 보다가 보세.
어이, 아바, 얼씨구, 어, 하루 사 사리여 어, 하루 사 사리여 자진 소리가 자진게 나면 우리 농군들 일제 쳐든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하루 사사리여
흰옷 쌀을 얼른 지어 나라 공제사여 보세.
에 못해 다 사리여 다 되어 가네 다 되어 가네 상사 소리도 다 되어 가네.
그렇지. 그렇지.
어화루 다사리 좋으시고
타타.
잘한다. 좋다.
으씨고 좋다. 잘한다.
좋아
아, 잘한다.
좋다 시고 아바
아이고 우리 농부 힘내시오.
좋다.
어이
잘한다. 얼씨구,
아이고 여보소 농부님네들.
예.
아이고 뭐를 숨은지 스무 날이 넘은 게 여기저기서 잡초가 올라 못 쓰겠네.
아이고 오래됐네.
아이 그런 건 말지.
많이 컸네.
자, 우리 홈짓을 열심히 하면서 문열가를 불러보세.
오늘 더
좋다.
오늘 또
얼씨구
샘,
잘한다.
노래 하나
얼씨구
불러
잘한다.
보세.
형제
어,
형제
다 보시고
말을 타고 타고
어,
형제 고개 넘어
아, 보시고 아이,
가네.
좋다.
잘한다.
아이,
얼씨구
보시고, 아이,
다
아이,
잘한다. 얼씨구나. 좋다. 얼씨구 얼씨구
좋다.
아따 곱다.
좋다.
얼씨구
좋다.
시고, 아이고,
아이고 모두 동꾸님네들
예,
아따 호무지도 하고 잡초질도 했는데 인자 우리 마지막으로 군벌을 맴서 담담서름 타령 한번 해보세.
어이, 어, 간디 족족
얼씨구 다
정들여 고
잘한다.
이팔 청춘 젊은 연이 떠나간다.
좋다.
아이고 고단다 서름 서름이야. 옳지.
호동주야
어,
발동동 밟고
어,
힘내 생각 절로
어.
허난다.
아이고 고단다 서름 서름이야. 무단한 사람은
치고
오래다 놓고 문마 어, 어, 잠그고야 남매 간장을 녹인다.
좋다. 좋구나.
에야 에이
시구나.
에 얼다도 좋네.
지금의 덜덜 개살구야 전혀
아마 뭐
합니다야 너
아마 에야 에이 얼다도 좋네. 어찌가
얼씨구
어
좋다. 얼씨구
어찌고 어찌고 아마
좋다. 으쌰. 얼씨구나.
어, 자
얼씨구나.
아!
자, 여보서 우리 영구님들, 아, 금년 제초도 이제 다 마무리되어 가네.
아이고, 고생했네.
아, 우리가 이제 천천히 해갖고 싸게 싸게 몰아서 사웃소리를 한번 해보세.
아, 그러세.
오해 에라사 앙사리요. 오해 에라사 앙사리요. 먼디 사람은 듣기 좋고 옆에 사람은 보기 좋게. 오 얼씨구 에이라사오. 이쪽 페루는 저쪽을 쌓고 저쪽 페루는 이쪽을 쌓네. 이논 페미를 다 메고 가세. 에이라 사오. 떠들어온다 떠들어와. 새참거리 떠들어와. 휘 휘둘러서 쌈 들어 싸세. 순창원님은 곤달로 싸며 임실원님은 해우쌈이요. 남원원님은 저녁쌈이요. 우리 농구는 상추쌈일세. 에라 다오 에라 다오. 고추장 장사는 순창놈, 강장 사는 임실놈, 바짝바짝 구겨놔주소. 에라 다오 에라 다오 에라 다오. 밟아라 밟아라 영감도 밟고 밟아라 밟아라 주인도 밟고 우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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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겨라.
에라 사오.
아, 위, 아, 위.
아, 밟아라 밟아 밟아 밟아.
밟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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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얼씨구.
가세.
가자!
얼씨구나.
아유!
좋다.
좋다!
자, 여보세요, 우리 농부님들.
예.
자, 시간도 없은 게 거두절미하고 우리 풍년을 기원하는 농신제를 한번 모셔보세요.
아, 그러세.
유세차기의 우월 개교삭 삼인 임신 순창농요금과 들소리 보존회장 유현식 감소고 오백여 년 역사 속의 숨결을 되살리고 천지신명농신님 금년에도 웃음 풍조하여 풍년농사 점지하시고 국태민안하야 한국미술예술축제 순창농요금과 들소리 보존의 무궁발전기원 동경문화예술이 후대 길이 전수상향.
풍년 들게 주십소서. 아이고, 절도 이쁘게 자라고 풍년 들겠네.
비 고만 오고 풍년 들게 하소서.
으시고. 으시고. 아이고, 풍년 들게 주십소서. 농신님네.
자, 이번에는 큰일꾼 나오셔갖고 꼬시래 한번 하시죠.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아셔야죠.
아따, 잘생겼네 상일꾼.
으시고.
금년에도 풍년, 명년에도 풍년, 내년이 풍년 듭소서.
어이, 그러지?
오시.
자, 이제 농신제도 잘 모셨으니 우리 농군들은 우장삭가 챙겨들고
예.
동네 고사시 뻑뻑하도록 장어질
그렇지.
장어질 소리를 한번 해보세요.
소리 해보세요.
에이야 디야 에야 어야 디어라 하나지로구나. 에야 에야 디어라 아미산 물냉이 비가 묻어서 운다. 부장사 다 챙겨들고 지신대로 가세. 에야 에야 어야 디어라 하나지로구나. 에야 디야 에야 어야 디어라 하나지로구나. 어이구 좋다.
네, 전라북도 순창농요금과 들소리 보존회의 순창농요 금과 들소리였습니다.